그리고 저 스마일 따라오세요.
통 받으세요, 1파.
예. 좀 주세요.
아, 좌파시오.
그럼 6시로 바로 가면 안 되나요? 1파? 그냥 원래대로 할까요?
1파, 2파시 6시 갈게. 2파시 그냥 점수작 할게요, 여기.
예. 1팟은 그대로 따라오세요, 스마일.
다크님만 카메라 가요.
얘들 4명 나와있네요. 따라 들어오세요. 교전. 1번. 흑발. 1번. 흑발 넘어졌어요. 1번. 라인 다 잡을게요.
2파시 내려오세요, 6시 갈게.
전보. 1번. 다시 1번. 들어오세요, 안으로. 얘들 주보. 이들 빠졌고. 버리고. 다시 1번. 다시 1번. 흑발 끝났어요. 버리고. 1번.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세요. 1번. 1번 갈게요. 1번. 떴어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빠질게요. 점수 시작할게요. 스마일리 보고 들어오세요.
복사 타있는 대기.
1번. 1번 잡고 교정 다시 할게요. 들어오세요, 안으로.
잘못된 대상입니다.
2파시 2번 좀 쓸게요. 아직 복사 타고 있어.
나갈게요. 용족 2파 잡아.
부항 1파 하나 드세요.
제가 뭐, 1번이요.
뭐야, 씨발, 왜 맞아.
1번 방방. 다시 1번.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갈게요.
빠질게요. 용족이 다 빠져.
2번.
1번. 다시 1번. 1번.
다시 넘어져요, 2번. 버리고 2.
영화에 들어가서 용족 잡고 법사 쪽으로 갈게요.
다시 2번 갈게요. 버리고 2번.
용족 빨리 잡고 법사 쪽으로 갈게요.
대상이 수 없습니다.
다시 2번.
들어오세요, 밖에 계신 분들.
2번 백.
네, 루타 해주세요.
2번.
네, 1번 볼게요. 지금 고사 쪽으로 누구 있는 사람 있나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저 있어요.
네, 그러면 교전할게요. 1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버릴게요. 따라오세요. 저희 입구 쪽 모아갈게요.
아하, 씨. <clears throat> 부각 맞았어. 이지부활 할게요.
적수 클릭해주세요. 적수들은 들어오세요.
2% 혼자 가운데 할게요, 그냥.
가운데 구석 타고 있어요, 제가.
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카메라 점수장 안 된 분 있나요?
카메라 그 용두무 한 마리랑 가운데 세 마리만 더 주세요.
네. 여기 다 잡고 나갈게요.
2파 차원.
다 루타세요. 한 마리 보세요.
가로선인데.
복사 아직 안 끝났죠?
네, 가운데 한 마리 잘라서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석 끝이에요.
1번. 네.
12시 갈게요.
밀어넣고 갈게요.
12시 갈게요.
1번 볼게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나가요?
1번 보세요, 1번.
여기 2파 스페로 합류할게요.
버리고 다시 1번, 다시 1번.
공격할 수 없습니다.
화면 하나 남았다고, 이제?
네, 용두 1000점짜리 하나 있어요. 그거랑 가운데 세 마리.
그거 먹고 합류할게요, 2파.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2번 개피. 컷. 다시 1번.
목도 많이 남았네.
컷. 1번. 백. 컷.
공격할 수 없습니다.
밀어 넣을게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버릴게요. 나오세요.
애들 나와요.
네, 저희 곡사 쪽으로 오세요, 다. 곡사 30초 남았어요. 일단 곡사 쪽으로 다 오세요.
정 많으면 부각 하나 쓰세요. 많다. 4개나 있다.
곡사 쪽으로 오세요. 곡사 대기할. <clears throat> 곡사 25초. 뜨면 바로 뺄까요?
네, 이 팟은 요거 석상 타고 나갈게요. 설마 부강도 들어주고 탔어요?
지금 부방도 다 <laughs> 오지네.
탈게요. 2파 타고 오세요.
쟤네도 그럼 더 있는 거 아닌가?
우리 하나 맞았어요, 밑에서.
이거 그러니까, 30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바로 뺄까요? 이러면, 괜찮을 텐데.
그냥 빼고, 그냥 밀어버리죠.
네.
새로 들어갈게요, 같이.
뺐어요. <clears throat> 곡사 20분 20, 12초?
연료통만 까고 갑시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1번.
공격할 수 없습니다.
1번 충에 끝나요? 전보. 다시 1번. 컷.
거리가 너무 멉니다.
다시 1번. 버리고. 1번.
제가 칠게요, 이제.
네, 이제 찍어주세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들어, 한번 씁시다, 그거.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1번. 1번 까요? 타고 나갈게요, 타고, 타고, 타고. 들어오세요, 다.
밖에 한 분 물리셨어요.
17번 남았어요.
걸어 나가자. 2팟은 걸어, 아, 여기 교전 좀 볼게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1번.
예, 다 왔어요, 이거.
1. 버리고 1. 불변인데 그냥 깎게. 다 죽었나? 1.
원수님이 부방 쓰신 것 같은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불안데?
1번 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좀 아끼자, 부강. 이게 부강. 다시 1번 깎게요.
가운데 3명, 4명.
다시 1.
이제,
1번만 깔고 나가요.
네.
나가자, 나갈게, 나갈게.
어디?
가운데 6명.
이쪽 쓰고.
20분 12초? 복사 30초 남았네. 2팟이 내려갈게요, 밑으로. 다크님만 복사 타고.
양사님은 곡사 밑에 거 봐주세요. 1파선 위쪽 상자 보세요.
1팟 위에 봐줘요.
예. 이제 곡사 떠요.
보다 제가 14요. 대기 중.
예.
벙커 들어갔어요.
애들 밑에 3명 있어요.
그러지.
애들 밑에 셋. 벌써 타는 중.
2번지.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이씨.
아,
지금 드럼을 5자리 곡사.
한번 써요, 우리도. 다 죽여버리자.
곡사 쪽.
복사 애들이 탔어.
얘들 곡사 탔어요.
<clears throat> 1701. 아, 미치겠다, 이거.
1번에 부강 한번 써줘요. 자, 뭐 할게요.
1파티 위쪽 상자 쪽으로 오세요. 딜러님 깠나요?
가운데 까는 중.
애들 먹었어요. 뺏겼어요, 위에.
가운데 내가 깔 것 같은데.
아, 뺏긴 것 같은데.
가운데 깎고 밑으로 다 가세요.
네. 애씨 진짜 생각나.
밑에? 밑에 우리 거야.
그럼 저희 두 개 먹은 건가요?
네. 18분 탱크 보고. 아, 차이가 너무 안 맞네. 부강이 너무 많이. <clears throat> 저희 부강 있는 거 체크해 놓을게요.
이거
1번 한번 쳐주세요. 좀 봐요, 다시. 1. 다시 1번.
용족 싸움에 목숨 걸어야겠는데요?
3번 가요, 3번. 예, 위에 올라가서 1팟은 2팟이 밑에 있을게요.
네, 1파티 이쪽 갈게요. 우주님은 저쪽 밑으로 갔어요. 소신이도 밑으로 갔어요.
오세요, 일로 오세요. 더 있는 대로. 탱크 곧 떠요. 탱크 대결. 이 파스는 밑에 탱크 쪽 가서. 다크님 밑에.
다크님 밑으로 와야지.
밑에 애들 다 왔어. 중앙, 아, 중앙.
여기 마족.
1번 까요.
바로 까고 갈게요.
다크님 부강 쓰고 먹어.
개대라기.
아, 못 먹었다.
터졌어, 씨.
터졌어. 아, 씨, 나 부랑 맞았어.
바로 내려갈게요.
자, 내려오세요, 1번.
네.
부랑 이거 아낄게, 그냥. 빙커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껴, 아껴. 다시 1번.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여기 수제 썼어요.
버려요, 1번. 다시 1.
사다리 올라갈게.
뒤에.
맞지 않습니다.
복사 10초 남았네요.
복사 좀 이제. 이거 못 잡을 때 탈까, 그냥?
복사 타지 마요.
응. 못 잡을 때 탈게, 그럼.
아, 못 잡을 때 쓰면
거리가 너무 멉니다.
복사 자리로 갈게요, 다. 다 오세요. 우리 대기하다가,
복사 떴어요, 지금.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애들 어차피 못하니까.
복사 자리 한 명?
복사 쪽 한 명.
아, 여기다 쓰냐, 이거를.
한 명 더.
노랑인가?
이거 좀, 짜증난다, 되게.
이거 <laughs> 생각 없이 드람지로 올려놓은 것 같은데.
수제가 만짜리죠? 얘 다 쓰면 그럼. 만짜리 두 번 맞았을까, 거의.
네, 아까도 한 개 썼.
지금 부강 하나 있고.
방금도 썼는데, 방금.
수제 우리 6개 체크 해야 돼.
오케이. 우리 6kill은 부강, 아니, 18kill은 부강 3번 맞은 거고, 1kill은 내가 곡사에 죽은 거 한 번이네.
걔는 그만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앞에 잡아.
동족 뺏기면 그럴 가능성. 저기 밑에 거, 네, 잡으니.
밑에도 나오고, 저기에도 세 마리 나오잖아, 스펠. 카메라에도 세 마리 나오고.
자, 곡사를 바라보는 기준으로 2팟이 오른쪽, 1팟이 왼쪽 갈게요.
대비하는데.
그냥 곡사 타주고, 내가 가운데 되고. 1팟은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도시면 되고요. 2팟이 오른쪽으로 도세요.
네.
복사 탔어요, 지금.
네, 불변이다. 6번 불변.
월드님, 네.
6번만 죽일게요. 아, 씨, 안 땡겨졌어.
<laughs> 10초.
애들 다 변신하네요. 나와요.
6번 갑시다, 6번.
1번 다 교전 보세요. 제가 뭐 용접 끌고 갈게요.
자, 이제 목 잡을게, 목. 버려, 버려. 좀 버려.
동물은 뭐 리셋된 것 같아요.
아, 씨, 너무 빨리 가.
이쪽. 하트징.
곡사 끝났어요?
네. 저쪽 거 좀 땡겨주세요. 강사님, 저희 이거
다 같이 카메라 갑시다, 이제.
저기 다크님 쪽도 두 마리 있어요.
세 마리, 세 마리 여기.
네, 일로 먼저 잡고 가세요.
이 팟은 카메라 먼저 들어갈게요.
네, 1판만 그러면 정리할게요.
뭐 졸라 잘 나온다.
1판은 일로 오세요. 두 마리 보고 오세요. 카마르 완전히 헬이겠는데?
이게 목을 안 잡아야 되니까.
진만 10반 나오지 않을까요, 10반? 또 나왔어.
<laughs>
나 하나만 주시면 안
<laughs>
돼. 다 먹었어.
아니, 뭐, 이거. 연료 나오듯이 나와.
연료보다 더 나온 거 아니야, 지금?
와, 또 뭐, 줄 수 있나요?
연료보다 더 나왔어, 지금.
줄 수 있나요, 이거?
이거 드신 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이거.
이거, 쟤네도 있는 거 아니야, 막, 다?
갑자기 막, 세대씩 많이 먹고 맞아버리면.
이거 줄 수 있나요, 혹시?
그럴 수 있을걸요?
소시마 놔줘, 내놔.
저 스페로 들어갑시다.
소시마 놔줘.
자, 탱크 보고 들어갈까?
아, 나 탱크 타고 싶은데.
아, 저 주세요.
그냥 들어갔다가 타고 나갈게.
이거 곡사 30초 남았어요. 가운데.
타큰 밖에 있어요.
다크님은 네, 계세요.
오면은 부강 써버려.
밑에 용종목 한 마리 더 있는데. 밑에 탱크 마도 거.
또 나왔어.
밑에 탱크 마도 거.
예.
저 위에 거 타요.
탱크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아.
아, 그냥 위에 거 타요, 위에 거.
예.
위에 거 탔고,
탱크가 의미가 없다, 진짜.
예.
곡사 10초 남았어요.
애들 다 없어졌어. 아, 저기 안쪽에 숨어있네.
나 내려가서 탱크로 곡사 봐봐야겠다.
타고 나가요?
그러다 또 부당 맞는 거 아니야?
다 못하겠다, 와.
네.
주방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차라리?
못하신 분은 걸어 나오시고요.
못하신 분 뛰어나오세요.
안 뛰네, 이거.
1파티가 사르판 의사당으로 갈게요.
2파 사원 들어가요?
1파티 사르판 의사당 쪽으로 오지.
아니다, 2파 그냥 내려갈게요. 1파시 사원까지 정리해주세요.
예.
부강 쓰고 가야지.
어떻게 깨버려?
햄넷님이 2파시, 2파티. 여기 몸 끝날 것 같아. 여기 사령관이요?
2층에 뭐 한 마리. 두 마리 2층에.
잡으면 끝날 것 같아.
<laughs> 3번이요.
얘네 몹도 안 잡았는데, 앞에. 선생님.
이거 사령관이라 나오는 몹도 보강 주나요?
여기 못 잡아.
그것도 나올걸요, 다?
사용할 수
선생님 죽겠다.
어, 끝나는데. 부강 쓰고 끝낼까요?
부강 쓰고 끝내야겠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부강 없지.
나 있는데. 나 쓰고 싶은데.
나 있는데.
자, 그냥 내리고 터트려 끝내자.
자.
내가 갈래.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못 썼어. 수고하셨어요.
오프 9만 점, 와, 대박이다.
와, 어포 봐. 미쳤는데? 야, 씨.
<laughs> 철보 가야겠다.
고생하셨어요.